안녕하세요. 가성비 있는 중고차를 소개시켜드리는 권혁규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3천만원대 BMW 신차급 차량 준비했는데요. 정경 모델과는 비교 불가인 풀 체인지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 정말 옵션 또한 훌륭하고 전체적인 외관과 실내 익스테리어 자체도 변경됐습니다. 기어 노브 방식 자체도 변경이 되면서 정말 말 그대로 풀 체인지된 너무나도 훌륭한 신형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BMW의 2 시리즈입니다. 모델명 같은 경우에는 BMW의 2 시리즈 액티브투어러 220i 럭셔리 등급을 가지고 있고요. 연식 같은 경우에는 24년식이고 23년 12월 19일 날 등록을 해놓은 차량입니다. 당연히 신차 보증 살아있는 차량이고요. 이어서 키로수 같은 경우에는 12,000km 정도 주행했고 성능지 보시는 것과 같이 교환품도 없고요. 누유나 불량 부족 또한 없습니다. 이어서 보험 이력 또한 1회 150만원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깔끔한 카 히스토리 가지고 있고요. 말 그대로 신차 보증이 남아있기 때문에 출고 후에 전혀 걱정 없는 차량입니다. 판매하는 금액 신차가 대비 30% 정도 빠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판매하는 금액 3,590만원입니다. 바로 전면부 보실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헤드램프 또한 LED 헤드램프 들어가 있고 데이라이트 광량 당연히 우수합니다. 가운데에는 정말 7 시리즈의 그릴을 연상케 하는 이 너무나도 훌륭한 디자인의 키링들을 위치해주고 있고요. 깔끔한 컨디션은 물론입니다. 그 아래에는 전방감지 센서와 가운데 전방 카메라 있기 때문에 around view 사용 가능하고요. 자, 측면부도 확인해 보실 건데요. 측면부 확인하시기 전에 타이어 잔여량은 준신품급의 타이어 잔여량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휠 컨디션 같은 경우에도 17인치 휠에 스크래치 또한 크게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자, 측면부 쪽에도 사각지대 어시스트부터 사이드 리피터, 하단 사이드 카메라 있고요. 도어 캐치에는 컴포트 액세스 기능인데, 자, 정경 모델들은 이렇게 잡고 여는 방식인데요. 손잡이가 이 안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 또한 변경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테일 램프 또한 신형 테일 램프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널찍한 수납 공간 보여주고 있는데 내장재 컨디션도 깔끔합니다. 아래에는 이렇게 히든 수납 공간이 있는데요. 이 안쪽으로도 쭉 들어가기 때문에 보다 적재하기에 용이할 것 같습니다. 2열 폴딩하게 되면 많은 짐대 실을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보통 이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전동 트럭가 아닌 경우도 많은데 차량 전동 트럭 또한 이렇게 잘 받쳐주고 있습니다. 자, 실내 브라운 시트 기다리고 있습니다. 실내 영상 보시고 실내 구경하실게요.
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And damn, what a hell of a view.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I
네, 계기판과 디스플레이가 이어지는 와이드 콕핏 적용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상당히 깔끔한 디자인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자, 실주행거리 12,425km 주행한 차량이고요. 경고등 또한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명한 화질로 잘 나와주고 있고요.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이렇게 오토 라이트 위치해주고 있고, 일반적인 스피커 아니고요. 고가의 하만카돈 스피커 적용되어 있습니다. 바로 핸들로 넘어가실게요. 보시는 것과 같이 그립감 좋은 가죽 핸들인데 가죽 컨디션 말할 것도 없겠죠. 민트급의 컨디션 가지고 있습니다. 이 디자인도 상당히 스포티하게 잘 빠진 것 같고요. 핸들 양쪽으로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크루즈 컨트롤 위치해주고 있으면서 바로 가운데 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운데 보시는 것과 같이 보다 와이드해지면서 매력적으로 변경된 디스플레이 확인 가능하신데요. 순정 내비부터 자, 오른쪽으로 넘기시면 네, BMW 있습니다. 네, 차량 상태 체크 가능한데요. 아무 이상 없다는 거 확인 가능합니다. 이어서 모든 웹에 들어가시면 안드로이드 오토 또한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휴대폰과 연결 후에 다양한 어플리케이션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실내 조명 들어가시면 ambient light 색상과 밝기 조절 또한 가능한 차량입니다. 당연히 터치 또한 가능하고요. 이어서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선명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잘 작동하면서 핸들 조향각에 따라서 이렇게 카메라가 이동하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모드 사용 가능한데요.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세차장 모드와 3D view까지 사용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디스플레이 하단으로는 큼지막한 에어 벤트부터 그 하단으로는 두 개의 컵홀더와 자, 이 열선 시트나 시트 조절 같은 경우에 이렇게 버튼식이 사라지면서 이 디스플레이 쪽으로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변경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열선부터 핸들 열선이 있고요. 이어서 그 아래쪽에는 이렇게 딸깍 할 수 있는 기어 노브로 변경이 됐고요. 이어서 이 버튼을 누르시면 디스플레이 화면이 뜰 겁니다. 운전자 어시스턴트 확인 가능한데요. 다양한 안전 경고부터 설정 가능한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다시 내려오시면 오토 홀드 위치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2열로 넘어가실게요. 2열 탑승했습니다. 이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 RV 차량이지만 공간성이 좀 적을까 걱정하실 수 있는데 생각보다는 적절히 잘 빠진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2열 끝까지 닿아있는 파노라마 선루프 덕분에 2열에선 전혀 답답하지 않은 것 같고요. 이어서 가운데 쪽으로는 두 개 에어 벤트와 C타입 포트 두 개 구비되어 있고요. Armrest 또한 적당히 위치에 팔걸이용도와 두 개 컵홀더 있습니다. ISOFIX 돌출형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패밀리카로도 적극 추천드리는 차량이고요. 지금까지 정말 신차급의 2 시리즈 차량 살펴보셨습니다. 차량 내려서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BMW full change 완료된 24년식의 12,000km 정도 주행 완전 무사고에 이 차량 제조자 보증까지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말 그대로 정말 기름만 넣고 탑승하실 컨디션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 3천만 원대입니다. 3,590만 원 준비했는데요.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형제갈과 가성비 좋은 차량들로 매일매일 엄선해서 도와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성중고차의 권혁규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